함께해서 즐거운 헤아림 심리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문자로 되어 있는 변수 값을 어, 숫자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어, 메뉴에서 변환 메뉴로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면 코딩 변경이라는 게 있어요. 코딩 변경. 여기서 같은 변수로 코딩 변경을 해도 되고 다른 변수로 코딩 변경을 해도 되는데요. 일반적으로는 다른 변수로 코딩 변경을 하는 게 나중에 훨씬 더 도움이 되죠. 자, 이거를 클릭을, 그러면 다른 변수로 코딩 변경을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지역이라고 있는 원래의 어떤 변수명이 있어요. 이거를 어, 오른쪽으로 이제 이동을 시킵니다. 자, 그러면 여기 화면에 보면 문자 변수를 출력 변수로 바꾸겠다라고 이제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지역이라는 이름이 되어 있고 여기 물음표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어, 그 연구자가 쓸 새로운 어떤 변수명을 넣으면 됩니다. 자, 이거를 new 지역이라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설명에는 어, 숫자로 숫자 변환한 그 지역이라 해서 숫자 변환 지역이라고 이렇게 할게요. 자, 그 다음 바꾸기를 합니다. 그러, 그러면 이제 이렇게 지역을 new 지역이라는 새로운 변수명으로 만들겠다라고 이제 지정을 한 거죠. 자, 여기서 이제 기존 값 및 새로운 값을 클릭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기존 값에서 여기 값이라고 되어 있는 이 칸에다가 어, 수도권이라고 써줍니다. 수도권. 그리고 만약에 이제 연구자가 그 수도권을 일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새로운 값에 기준값에다가 일을 써주고 추가를 합니다. 자, 그러면 지방은 이제 이로 하고 싶다. 그러면 기준값에다가 이를 넣고 추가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계속을 누르고요. 그 다음 확인을 누르면, 자, 화면에 보는 것처럼 수도권이 일로 바뀌어 있고 지방이 이로 바뀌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